여기까지.
어우, 잘 친다. 왜 잘 쳐?
제가 중국에서 그냥 형들 막 따라하고 막 그런 것도 했던 것 같아요.
언제? 아, 옛날 중국에 있을 때? 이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구나.
네, 주 영광에서 이제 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 월요 예배 준비하고 있어요. 네, 저희 경건이 아니지. 복음성경학교.
아, 복음성경 학교 예배 준비하고 있구나.
이거 어떻게 해요?
가은 자매님, 요즘 행복해요?
네. 어머. 네, 너무 행복하죠.
왜?
주님 때문에요.
주님 때문에?
말씀에 푹 빠져서.
말씀에 푹 빠져서 행복해?
네. 네.
그렇군요. 예배 준비하는 것도
아, 그럼요.
행복해요?
너무 부담스러워요.
왜? 뭐가 부담스러워요?
아, 지금 촬영이요.
아, 지금 촬영이 부담스럽다고?
네.
뭐가 무거워?
분위기가요.
분위기 지금?
네.
지금 분위기가 무겁다고?
네. F# 마이너는 어디예요?
베이스를 안 쳐봤어요?
네.
아, 그렇구나.
F# 마이너가 어디죠?
F# 마이너, F# 마이너 잡는.